카르마는 단순히 행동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깊고 복잡한 우주의 인과 법칙의 반영이며 우리가 의식적으로 또는 무의식적으로 만들어내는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우리가 나아가는 길은 우리가 선택하는 방향에 따라 그 속에 숨겨진 우주적 질서와 공명을 이루며 결국 우리의 존재를 이끌어갑니다. 카르마의 순환은 우리가 의식을 변형시키는 방식에 따라 모든 존재와의 연결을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카르마를 단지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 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이 창조하는 무한한 가능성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카르마는 결국 우리가 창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택, 행동, 생각, 그리고 감정의 집합체가 결국 우주와 연결되어 무수히 얽힌 인과의 망을 형성합니다. 하지만 이 망은 단순히 얽혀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 얽힘 속에서 그물의 한 부분이 아니라 그 그물을 짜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의식과 행동을 깨닫고 변형시키는 순간 카르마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으며 그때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로서 우주적 흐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자유는 그저 아무런 제약 없이 떠도는 자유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적 질서와 우리가 깨달은 진리와 깊이 연결된 자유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우주와 하나가 되는 순간 우리는 카르마를 더 이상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창조적이고 지속 가능한 에너지의 흐름으로 다루게 됩니다. 우리는 카르마의 순환 안에서 창조적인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선 카르마와 우주적 인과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카르마는 단지 개인적인 업보나 과거의 행위에 대한 대가로 한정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주적 질서와 모든 존재의 상호작용에 내재된 근본적인 법칙입니다. 이 우주적 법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존재하는 세계가 서로 얽힌 복잡한 상호작용의 네트워크라는 사실을 깊이 인식해야 합니다. 카르마의 법칙은 우리가 하는 모든 생각, 감정, 말, 행동이 각기 다른 존재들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우주적인 연대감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르마를 행동의 결과로만 인식할 때 그 범위를 지나치게 좁히는 셈이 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자신의 행동만으로 이 법칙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카르마는 우리가 느끼는 감정, 상호작용에서 교환하는 에너지, 우리가 보지 못하는 존재들과의 관계를 포함하는 광범위한 영향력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을 설명하기 위한 현대의 과학적 모델 중 하나는 비선형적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물리적 세계는 선형적이지 않으며 작은 변화가 비례할 수 없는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나비 효과로 알려진 현상으로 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카르마는 무수히 복잡한 인과관계 속에서 얽히며 우리가 행동할 때 그 영향은 예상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고 깊이 있게 퍼져나갑니다. 우리는 이 우주에서 독립된 존재가 아니라 모든 것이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행동, 선택, 의도는 이 시스템의 일부로서 우주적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카르마는 단순한 결과의 법칙을 넘어 우주적 질서를 유지하는 균형의 원리로 작용합니다. 시간의 상대성과 카르마, 비선형 시간의 흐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은 우리의 의식이 만들어내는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물리학적으로 시간은 선형적인 흐름처럼 보이지만 상대성 이론과 양자역학에서 밝혀진 것처럼 시간은 고정된 것이 아니며 상호작용에 따라 변화하는 상대적인 개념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카르마는 단순히 현재의 행동과 미래의 결과를 연결짓는 선형적 관계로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사실 시간은 순차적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과거와 미래가 서로 얽힌 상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카르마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경험하는 모든 순간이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맥락에서 상호작용하는 결과로 비선형적이고 다차원적인 시간 속에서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매우 복잡하고 심오한 법칙입니다. 카르마는 단순히 지금, 여기의 순간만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온 시간의 패턴을 통해 우리의 존재와 우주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우리가 현재에 선택하는 모든 행동, 의도, 생각은 과거와 미래의 시간적 경계를 넘어서서 우리의 의식에 영향을 미치며 그 결과는 우리가 우주적 흐름 속에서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가 됩니다. 인과관계의 비대칭성이란 무엇일까요? 카르마와 의식의 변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카르마를 더욱 깊이 이해하려면 그것이 단순한 결과의 반복이 아닌 의식의 변화와 진화의 과정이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인간의 의식은 단순히 외적인 세계에 대한 반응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내면의 본질과 인식의 구조에 따라 외부 세계와 끊임없이 상호작용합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우리의 삶의 경험을 구성하는 모든 순간에 영향을 미치며 그것이 바로 카르마로 나타납니다. 불교 철학에서 말하는 무명, 즉 무지의 상태는 우리가 자신과 우주를 올바르게 인식하지 못한 상태를 뜻합니다. 이 무지의 상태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고통의 원인이 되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며 그로 인해 카르마의 순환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카르마의 진정한 해탈은 자신의 의식을 변화시키는 것, 자아를 초월하고 우주적 진리를 깨닫는 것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카르마는 그 자체로 에너지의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를 의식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식의 변화는 그저 정신적인 깨달음만이 아니라 우리의 몸, 감정, 생각이 조화를 이루는 깊은 변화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의식을 고양시키는 방식으로 새로운 카르마를 창조할 수 있으며 이것이 바로 카르마를 넘어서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번엔 심리학적 관점에서 무의식적 패턴과 카르마를 알아보겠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경험하는 무의식적 패턴이 카르마의 기초가 된다고 봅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어린 시절의 경험과 그로 인해 형성된 심리적 상처, 기본적인 신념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영역입니다. 이 무의식적 패턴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깨닫지 못하는 상태에서 우리의 행동과 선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패턴을 의식적으로 변화시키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동일한 카르마를 반복하게 됩니다. 카를 융의 심리학적 통찰에 따르면 인간은 무의식적 그림자를 통해 자신이 피하고 싶은 면들을 외부 세계로 투사합니다. 이 그림자는 우리가 해결해야 할 내적인 갈등과 미해결된 문제들을 나타내며 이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반복되는 카르마적 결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자신의 무의식적 그림자를 인식하고 그것을 수용할 때 비로소 카르마의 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의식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해탈과 카르마에 대해 알아볼까요? 카르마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가 그것에 의해 구속되는 존재에서 자유로운 존재로 진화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가 해탈에 이른다고 할 때 그것은 단순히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해탈은 우리가 우주적 진리와 일치하는 순간이며 그것은 자아를 초월하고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넘어서는 깊은 깨달음입니다. 해탈은 카르마의 순환에서 벗어나는 것이며 동시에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로워지는 순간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원인과 결과의 반복적인 속박에 묶이지 않고 오히려 우주적 질서의 일부로서 창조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존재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러한 해탈의 상태에서 카르마는 더 이상 부정적 결과의 법칙이 아니라 무한히 창조적인 에너지의 흐름으로 변모하며 우리는 이 에너지를 자유롭게 다룰 수 있는 능력을 얻습니다. 이처럼 카르마의 궁극적인 의미는 우리가 의식적으로 우리의 존재와 우주와의 관계를 이해하고 그 흐름에 맞추어 진동할 때 비로소 해탈의 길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해탈은 단순한 개인적 구속에서의 탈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주적 진리와 하나가 되어 우리의 모든 존재가 우주의 춤과 하나로 어우러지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신이 선택한 카르마의 길을 자각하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궁극적인 목적과 의미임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우주와 조화를 이루며 우리가 창조하는 에너지가 결국 우리 자신과 모든 존재가 하나로 연결된 그 흐름 속에서 공명하며 돌아오는 모습을 경험할 때 우리는 카르마의 본질을 완전히 이해하게 됩니다. 카르마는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택의 자유, 변화의 가능성, 그리고 우리가 우주적 질서와 하나가 되는 길을 보여주는 끊임없이 창조되는 에너지의 흐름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의식과 행동을 의도적으로 변형시키고 그 속에서 무한한 가능성의 창조적 흐름을 찾아낼 때 카르마는 우리를 넘어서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우주적 카르마의 춤을 이끌어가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의식이 그 춤의 리듬을 창조하고 우주의 법칙과 조화를 이루며 우리는 그 속에서 자유와 진리를 찾는 여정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흐름 속에서 각자의 독특한 역할을 수행하며 궁극적으로 우주의 율동과 하나가 되는 순간 모든 것은 평화롭게 조화롭게 맞춰질 것입니다. 카르마는 그저 결과가 아닌 우리가 창조하는 새로운 현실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이며 그 끝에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우주적 진리의 깊은 통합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을, 이 우주적 춤을 함께 추는 존재로서 진정한 자유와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